에스피소프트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산이고요. 현재 시간은 3월 13일 수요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약 1%에서 2% 정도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는 회사 재료와 성과가 좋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하락세가 나와주더라도 결국엔 다시 상승으로 나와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에스피소프트의 앞으로의 흐름, 목표가는 어디로 보면 되는지 관련해서 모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약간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굉장히 좋은 흐름입니다. 지금 매도하는 물량이 나와주고 있음에도 약 1% 정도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현재 이러한 하락이 전저점을 뚫고 내려가나 싶었지만 결국 15,000원대 이 라인대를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된 지 얼마 안 된 모습인데 벌써 이런 N자형 상승 패턴 만들어 나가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는 지난 3분기까지 약 263억의 매출액과 41억의 영업이익, 그리고 37억의 순이익을 달성한 좋은 성적을 내고 있다고 말씀드렸었고요. 상장 자금으로 이 마이크로소프트 생성형 인공지능 AI 기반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코파일럿 라이센스 확장에 나설 계획이 좋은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국내 처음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챗GPT가 적용된 가상 운영체제를 개발 중에 있고요. 기존 가상 운영체제 솔루션도 전년 대비 매출액 320% 증가해서 빠른 속도로 확대하고 있는 편이고, AI 기술을 적용해서 실적 성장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소프트 회사의 소프트웨어 라이센스를 70%나 보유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굉장히 독보적인 모습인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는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라이센스 70%를 보유하고 있다는 거는 마이크로소프트 서비스를 이용하고자 하면은 결국에는 이 에스피소프트를 거쳐야 돼요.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컴퓨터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세계 최고의 회사입니다. 자, 이런 회사의 소프트웨어 라이센스를 70%나 보유하고 확장시키면서 AI 소프트웨어 시장 선점을 목표로 한다는 것은 앞으로 우리 일상생활에 영향을 끼칠 기대를 주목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음봉이 나와도 주가가 떨어지려고 하는 음봉이 아니라 잠시 쉬어가고 있는 구간, 아름다운 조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이러한 투자 경고가 붙어있는 모습에도 주가가 지금 어때요? 전저점까지 도달하지 않고 15,000원 라인, 이 라인을 버텨주고 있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어요. 현재 매도하는 물량이 나와도 오히려 약 1% 정도 상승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다시 급등해줄 것을 예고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저평가받은 종목이라 생각하고 있고 주가 형성이 안 된 겁니다. 주가 형성이 되면은 못해도 5만원대까지는 라인 잡아줄 수 있어요. 그런 모습이지만 고점 27,000원대 이 라인 찍어주고 주가가 쫙 빠진 모습이 나온 이유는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주가 변동폭이 커요. 그런 모습에 투심이 흔들린 모습도 있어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은 지금 주가가 좀 낮아졌죠. 이럴 때를 기회를 잡고 오히려 추가 매수 진행하셔야 됩니다. 예전에는 뭐였어요? 2차전지가 먹거리였다면은 지금은 AI 관련으로 흐름이 뒤바뀐 추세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자리 잡고 난 이후에 막 그때 가서 수익 보려고 하면 늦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주가가 15,000원대 이 라인 나와줬는데 최근 이러한 급락으로 투심이 흔들린 모습으로 내일 짧은 조정이 나오고 주가 14,000원대 이 라인대 시작으로 아래꼬리 달고 상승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 구간을 기회 놓치지 마시고 14,000원 이 라인을 신규 진입 또는 추가 매수 구간으로 잡으시고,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는 재료가 좋고 성과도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대감도 올라가겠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종목 여기서 더 상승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종목입니다. 그러니 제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셔서 이 에스피소프트 저 강산이랑 함께 목표가를 향해 나아가자고요. 자, 1차 목표가 5만원이라 했죠. 그 가격을 찍어주면은 제가 2차 목표가 바로 찍어서 알려드릴게요. 앞으로 제가 이 종목 계속 사용해 드릴 테니 저 강산님 믿고 따라오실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셔서 앞으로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어떤 공시를 보여드리는지 지켜봐 주시면서 함께 나아가자고요. 여러분들께서 이런 구간 대응 잘 해야 되는데 대응만 잘한다고 하시면은 지금의 평단가가 아무리 높고 손실폭이 크더라도 오히려 이런 기회에 추가적으로 물량을 더 실어서 다음번 상승이 나올 때 훨씬 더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말씀 제가 아주 자신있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산이가 여러분들 걱정하고 계실까봐 지금 대응 리포트 공유해드리고 있고 단기적인 대응법 이렇게 열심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나는 추가적인 대응법 필요하다, 장기적인 대응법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는 연락처, 제 연락처니까 편하게 에스피소프트 또는 SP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추가적인 대응법 그리고 장기적인 대응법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바로 제 영상 따봉 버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아무리 지치고 힘들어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좋아요, 감사 눌러주신 거 보면서 정말 큰 힘을 얻고 영상 찍고 있으니까요. 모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주주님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따봉 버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감사라고 써주신 여러분들께 제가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급등할 수 있는 진짜 대박 종목, 여러분 이 종목, 종목명 뭔지 여러분들께 대박 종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작년에 에코프로를 17만원대 잡아낸 사람입니다. 엔캡 마찬가지로 7만원대 잡아드렸어요. 제주반도체 또한 7천원대 잡아낸 사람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죠? 여러분 유튜브 보면 뭐 이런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자기는 뭐 바닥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런 근거 하나 없이 진짜 증명 하나 없이 말로만 떠드는 사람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쵸? 저는 다릅니다. 긴 말 필요합니까? 여러분, 제가 진짜 이 종목들 바닥에서 다 잡아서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정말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급등 예상되는 종목. 진짜 여러분, 저도 이 종목 기대가 정말 많이 되는데 진짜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대박인데 바로 여러분들께 종목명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박 기회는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에코프로 제가 2월 8일날 잡아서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선착순 500분께 이 에코프로 2월 8일날 잡아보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진짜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죠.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 이 문자받아라는 사이트고 저 강산이의 아이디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뭐 포토샵 이런 거 조작 안 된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여러분, 2월 8일날 9시 15분에 자, 화면에 보이는 연락처, 네, 제가 사용하는 연락처죠. 010-9982-7377 이 번호로 선착순 500분께 제가 이 에코프로 17만원 이하로 잡으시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드렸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 모든 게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근거 없는 소리 하지 않아요. 원래 제 성격이 그렇습니다. 이때 여러분 저한테 문자 받으신 500분, 이때 어느 정도 수익이었죠? 아무튼 겁나게 수익이다. 그쵸 여러분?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이 엔캠도 제가 이날 잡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렸었는데요. 그렇죠. 작년 12월 13일 네, 이날 엔캠 안내해드렸었는데요. 엔캠, 자, 마찬가지로 자, 이 문자받아 사이트에서 제가 진짜 엔캠 안내해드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강산이 무료 히든 종목 12월 13일, 그쵸, 9시 26분 제 연락처 확인되실 거고요. 이때도 500분들에게만 딱 선착순 보내드렸어요. 자, 엔캠 매수가 7만원 이하 잡고 1차 목표가 14만원, 그리고 14만원 돌파 시 문자 제 공지한다고 말씀드렸고요. 네, 14만원 돌파했었죠. 세 달도 안 돼서 어때요? 엔캠 잡으신 분들은 그쵸, 4배 가까운 수익이에요. 세 달도 안 돼서. 여러분, 제주반도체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드렸었는데요. 3만원 돌파했었죠. 이날은 여러분 12월 5일이에요. 12월 5일. 자, 제주반도체 마찬가지로 제주반도체 또한 증명해볼게요. 여러분, 12월 5일 9시 18분에 제 연락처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500분에게 보냈던 내용이고요. 제주반도체 진입가 7,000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 2만원. 2차는 2만원 돌파 시 뭐 재공제한다고 말씀드렸었고요. 현재 그 추가적으로 공지가 되어 있는 상황이죠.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자, 그럼 말씀드린 대로 저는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뭐 무작정 아무 증거도 없이 뭐 근거도 없이 증명하지 못하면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다, 내 말 들었으면 수익이다, 이런 말씀 드리지 않죠. 진짜 저는 그때 당시 시청자분들도 다 시청을 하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 절대 절대 막 거짓말 하진 않습니다. 여러분, 이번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도 진짜 거래량도 없이 매집이 잘 되고 있어요. 뭐 최소한 5년 정도 기간 동안 뭐 매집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최근에 이렇게 물량 테스트를 한번 하고 다시금 조정 보이다가 첫 번째 세로선이 딱 들어온 구간입니다. 여러분, 제가 첫 번째 세력선 들어온 구간 뭐라 그랬어요? 세력들의 평단가 구간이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세력들의 평단가 구간이다. 이때 매수하시면 여러분들 진짜 이 종목은 대박이라고 봅니다. 뭐 에코프로 놓치신 분들, 뭐 엔캠, 뭐 제주반도체 놓치신 분들 지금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 정도까지 느껴지시는 게, 여러분 이 종목은 제가 생각해봤을 때 역대급 히든 종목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자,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여러분 앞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010-9982-7377 이 번호로 여기 이 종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부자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씩 주시면 딱 선착순 500명 분께 제가 에코프로, 엔캠, 제주반도체 여러분들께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500분께만 이 종목 뭔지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시청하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 조금 더 보태면 여러분 이 종목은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제가 1차 목표가를 달성하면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강산이한테 문자를 하나 보낼걸, 문자를 보냈으면 도대체 얼마나 벌 수 있었던 거야 하면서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없죠. 선착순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도 진짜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종목명을 여러분들한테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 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 준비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그리고 따봉 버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